여호수아를 통해서, 느헤미야를 통해서, 다니엘을 통해서 그들이 놀라운 믿음의 간증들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은 말씀에 대한 확신이었어요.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려면 딱 두 가지가 전제돼요. 뭐냐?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라는 거예요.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것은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는 그 순간 살아있는 말씀이기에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합니다. 두 번째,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쇠하지 아니한다, 썩지 아니한다. 그 약속은 지금도 유효하다. 이것이 핵심이에요. 문제는 내가 이 약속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느냐라는 거예요. 감정이 아니라 확신 말입니다. 그러려면은 별 수 없어요. 우리는 읽어야 합니다. 묵상해야 합니다. 암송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생활 가운데 적용해 보는 겁니다. 이런 평생 여호수아처럼 다니엘처럼 느헤미야처럼 아름다운 간증을 남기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까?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.